임플란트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백 명 중에 구십 명 정도는 정말 뼈이식이 필요가 없고, 요새 잘 안 하는데 뼈이식을 권했다? 그냥 임플란트 할 수 있는데 주변에 뼈만 넣고 덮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굳이 안 해도 되는 이유는 개발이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뼈이식을 만약에 상담을 받으셨다면 뼈를 위로 쌓아야 되나요? 위로 쌓는 거는 잘 좋지 않은데 를 쓰면 되지 않나요? 상담하시는 분한테 여쭤보지 마시고 꼭 수술을 해주실 원장님과 직접 대화를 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른치과의사 백승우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와 관련된 뼈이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대부분의 치과 혹은 대형 네트워크 치과에서는 임플란트 수술을 할 때 마지막에 이 뼈이식을 한 번씩 꼭 권해주는 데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임플란트도 트렌드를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요새 임플란트의 트렌드는 뼈이식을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고 계셔야 임플란트라는 어떤 목돈 들여서 하는 치료에 하지 않아도 되는 지식을 알 수 있으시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진을 보면 이를 뽑고 시간이 많이 흘렀을 때 이렇게 뼈가 많이 얇아지거든요. 그런데 부위에 따라서는 이렇게 얇은 부위에 두꺼운 직경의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금니 부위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뼈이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얇아진 뼈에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두껍게 만들 수도 있고, 임플란트를 심기 전에 이렇게 두껍게 만든 다음에 임플란트를 할 수도 있는데, 결국에 뼈이식은 내 뼈가 아닌 거를 내 뼈로 만드는 일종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뼈의 종류에도 뭐 자가골, 동종골, 이종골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가골은 내 뼈를 떼는 거예요. 내 뼈에서 뗄 수 있는 대표적인 게 골융기거든요. 이 환자분 보면은 어때요? 혀 쪽에 골융기라고 하는 뼈 조각이 엄청나게 크죠? 내 뼈예요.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뼈이식이 정말 필요한 상황이에요. 내 뼈를 쓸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이 뼈를 떼다가 쓰면 돼요. 이런 거를 자가골이라고 합니다. 동종골은 예를 들어 제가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뼈이식을 해야 되는데 나는 이런 게 없어요. 그러면은 기증된 조직에서 뼈를 만들어서 뼈이식을 할 때 쓰는데 그걸 동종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같은 사람의 내 거가 아닌 뼈를 제작을 해서 만든 걸 말하는 거죠. 이종골은 종이 다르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 소, 돼지, 말 이런 동물들의 뼈를 갈아가지고 특수 처리를 해서 뼈이식을 하는 뼈이식 종류 재료인데, 요새는 대부분 이종골만 쓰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뼈이식을 하는 경우가 있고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 환자분이 여기 위에 임플란트를 하려고 상담을 받으러 왔어요. 잇몸 뼈가 높이가 여기는 한 이, 삼 밀리미터 밖에 안 되고 여기도 기껏해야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위턱뼈는 뼈가 무르기 때문에 적어도 팔 밀리미터 이상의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 환자분 엑스레이만 봤을 때 뼈이식이 필요한 거죠. 뼈이식을 해야 돼요. 이 환자분 여기 임플란트를 하러 오셨는데 엑스레이만 보면 뼈이식을 하지 않아도 길이가 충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때요? 칼날처럼 얇죠? 이 환자분은 아주 예전에 이가 빠지고 여기만 꼈다 뺐다 하는 틀니를 불편하게 쓰셨는데 이가 빠진 상태에서 너무 오래 진행 있다 보면 넓었던 뼈가 좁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뼈이식을 해야 돼요. 정말 드물거든요, 이런 경우가. 임플란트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백 명 중에 구십 명 정도는 정말 뼈이식이 필요가 없고, 이런 극단적인 경우에는 뼈이식을 해야 돼요. 이 환자분은 예전에 임플란트를 했던 데가 다 주변에 뼈가 이렇게 녹았어요. 이제 왜 그랬노 이거 생각을 해보면 환자분이 잇몸이 워낙 안 좋은 상태에서 이렇게 긴 임플란트를 심었고 아마도 뼈이식을 했었을 것 같아요, 이전 선생님이. 그런데 옛날에는 여기 아래 턱뼈 요런데 요런데 요런 데서 내 뼈를 떼다가 뼈가 높이가 낮으면 위로 쌓아 올리는 뼈 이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임플란트 이런 게 하나 그거 수술을 하려고 턱뼈 떼서 임플란트 막 나사로 이렇게 뼈에 고정시켜서 높이를 만들고 긴 임플란트를 심었던 시절이 있는데, 그러니까 잇몸 살이 있는데 높이를 높이면 어떻게 되죠? 풍선 땡기듯이 장력이 생기잖아요. 결국에는 그 장력 때문에 높이 생겼던 뼈가 점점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요 나사산에 맞춰서 높이를 쭉 세워서 뼈 이식을 해놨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뼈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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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져서 나사가 노출이 되고 이 환자분처럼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는 이유는 짧은 임플란트가 개발이 됐기 때문이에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쓸 수 있는 뼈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아래 턱뼈에는 이렇게 신경이 지나가요. 신경을 잘못 건드리게 되면 입술의 느낌이 사라지거든요. 이 환자분은 요거 빼고 사 개월 정도 충분히 기다렸어요. 왜 기다리냐? 내 몸에 있는 뼈세포가 충분히 뼈를 만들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게 기다렸다가 시판되는 임플란트 중에 제일 짧은 거를 심었어요. 충분히 버티거든요. 왜냐면 이미 이거는 데이터가 쌓여 있어요. 아래 턱뼈에서는 짧은 임플란트를 써도 크게 문제가 없다. 쌓아 올리는 뼈 이식하지 않았어요. 내가 갖고 있는 뼈 안에 나사산이 들어갈 수 있게, 내 뼈 안에 임플란트 나사산이 들어가야 탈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짧은 임플란트가 개발이 된 겁니다. 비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처음부터 이제 삼십만 원 임플란트 광고를 했다가 임플란트가 워낙 부품도 많고 수술하는데 준비도 필요하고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이제 환자분들 유치해서 보니 비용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뼈가 부족하니 뼈 이식을 해야 된다고 해서 정말 간단하게 임플란트 수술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그냥 수술하고 그냥 뼈 넣고 그냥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이분은 왼쪽 아래 어금니 쪽에 잇몸병이 너무 심해갖고 나이가 되게 젊으신 분인데도 이를 뺐거든요. 요만큼이 다 뼈가 없는 건데 이분은 제가 빼고 뼈이식 이런 거 하지 않았거든요. 삼 개월 동안 그냥 기다렸어요. 그러면 요 새까맸던 부분들이 뼈가 차요, 이렇게. 그러면 내 뼈 안에 나사산이 들어가는 게 가장 성공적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환자분은 그냥 간단하게 뼈이식 없이 이렇게 임플란트를 하고 마무리를 했죠. 뼈이식을 굳이 안 해도 기다리면 뼈가 차는데, 그런데 이를 뽑고 무조건 기다리면 뼈가 찰 수 있구나, 그렇지 않아요. 기다려도 정말 뼈가 안 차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간혹 있거든요. 그 사례도 한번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분 이미 임플란트 너무 많이 하셨어요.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이렇게 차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뼈가 내려갖고 염증이 엄청 많이 생긴 상황이셨거든요. 특히 여기가 여기가. 그래서 이거 임플란트 빼고 제가 다시 수술을 했는데, 임플란트를 빼고 여기에 뼈가 찰 때까지 저는 기다렸어요. 충분히 사 개월 정도 기다리고 수술할 때 이제 잇몸 절개를 해서 입안을 봤는데 뼈가 차 있어야 되는데 허당인 거죠. 이런 경우가 백 명 중에 열 명이 안 되는 꼴로 정말로 생긴다고 해요. 기다렸는데도 뼈가 안 생겨요. 이러면 뼈 이식을 해야 돼요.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잘 모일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지, 무조건 처음부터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는 백에 구십이 뼈 이식을 안 해도 되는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임플란트는 충분히 기다렸다가 내 뼈가 생겼을 때 하는 게 가장 좋고, 수직으로 뼈이식 이식 요새 잘 안 하는데 뼈이식을 권했다? 그냥 임플란트 할 수 있는데 주변에 뼈만 넣고 덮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뼈이식은 정말 필요가 없는데. 뼈이식을 만약에 상담을 받으셨다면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된다. 상악동 거상술은 이 위턱뼈의 높이가 너무 낮아가지고 상악동 안에 뼈를 넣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하셔야 돼요. 이건 정말 하셔야 되고, 이렇게 상담을 받다가 뼈이식을 해야 되나요? 말씀을 들었을 때 뼈를 위로 쌓나요? 옆으로 쌓나요? 한번 물어보시고, 씨티를 찍었으면 보통은 뼈의 폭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뼈의 폭이 한 육 밀리미터 정도만 있어도 뼈이식 없이 임플란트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어금니가 빠져서 임플란트 상담을 받으러 갔더니 뼈이식을 권하더라. 그럼 선생님한테 한번 이렇게 여쭤보세요. 씨티에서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곳에 폭의 길이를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어금니에 예를 들어 뼈가 육에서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이상이다. 그러면 뼈이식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상악동 거상술이 필요한지, 위로 쌓는 뼈이식을 하는 건지, 잇몸뼈의 폭이 정말 얼마인지를 한번 여쭤보시면 치료를 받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받았을 때 상담하시는 분한테 여쭤보지 마시고 꼭 수술을 해주실 원장님과 직접 대화를 하세요. 내 잇몸뼈가 폭이 몇 밀리 정도 되나요? 뼈를 위로 쌓아야 되나요? 위로 쌓는 거는 잘 좋지 않은데 짧은 임플란트를 쓰면 되지 않나요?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들어보셨으면 정말 뼈이식이 필요한 상태구나 이제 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뼈이식이 필요한 상황이구나에 대한 조그마한 정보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